어, 스트님.
<gasps> 이런 것도 있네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스님.
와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우와.
아유, 고맙습니다.
<laughs> 어, 완전 어, 떨려요. 저 완전 초면인데.
어, 그러니까 저, 저희가 처음 얘기하나요?
네.
버거님?
멀리서 애교 부린 것만 제가 훔쳐보다.
아, 맞네, 맞네.
네, 그 네, 말 섞어 본 건 잘 없었어 가지고.
악, 악노래서. 어, 어. 아, 맞네요. 아니, 또 이렇게 좀 와주시고 감사합니다, 버거님, 진짜로.
네. 아, 아니에요. 제가 늦게 온 건데도 이렇게 해 주셔 가지고 저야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또 재밌게 즐기시고 어떻게 돈 필요하세요? 돈 좀 드릴까요?
아, 아니요. 저 뭐 그런 욕심이 별로 없는 편이어 가지고 지금도 충분히 행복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근데 저 언니 누나들이, 언니 동생들이 했는데 뭐 하나 하셔야죠, 또 어떻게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근데 이미 뭐 많이 진행돼 가지고 제가 뭐 할 게 있나요?
<laughs>
<laughs>
너무 부담드렸네. 아니, 어제 르르땅은 이렇게 말하니까 바로 팔공구공 해버리더라고요.
네. 아, 그랬구나.
예.
원래 르르가 좀 그런 게 있죠, 애가. 저는 좀 소박한 편이어 가지고. 음.
근데 이게 이틀, 이틀 남아가지고 그냥 즐기십시오. 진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죠? 저도.
예.
네네. 저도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아니, 혹시나 뭐 쓰실지 안 쓰실지 모르겠는데 이걸,
예. 오, 뭐야?
와우.
예, 이걸로
음.
<gasps> 오, 감사합니다.
재밌게 즐기시고, 예, 저는 부담 안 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감스님.
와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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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나 감스님이랑 대화해봤다.
와!
우와,
<laughs> 예.
대박.
대박, 대박. 용돈도 받았다, 용돈!
예, 용돈도 받았다.
나이차!
예.
예.